기회가 있을 텐데요.
이야, 이거.
어, 이번 여행은요, 태국에 오신 걸 축하합니다. 싶어요?
가고 싶습니다.
태국에도 여러 축제가 있는데요. 물 축제! 그렇지. 이 축제 말이죠. 서로 물총을 뿌리면 그냥 막 뿌리는 게 아니에요.
왜 뿌려요?
<laughs> 약간 이비에스 톤인데. 태국에서 물은 정화의 의미를 담고 있어요.
아.
그래서 축복의 기운을 빵! 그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우와.
시원한 축제, 송끄란 축제를 오늘 한번 제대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즐기세요. 즐기되 도저히 안 되겠다, 힘들다는 사람들은 항복. 그 항복. 출발! 출발!
가는 거예요?
정동원 영탁 붙었다. 정동원 영.
이거 들고 갈 거야. 일로 와. 아.
어? 뽕딱지를 획득할 수 있는. 어, 만났다, 만났다, 만났다. 정동원. 아. 자, 여기는 태국이에요. 태국 유명하지. 송크란 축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함께 즐기는 축제로 아주 유명합니다.
네.
의미가 있어요. 왜 뿌리냐?
선생님 왜 뿌려요?
이건 아니지. 너 한 해의 불운을 모두 씻어내고 이제 알겠죠?
알겠어요.
<laughs> 축제 중에 가장 아, 자, 장비 착용하고 모여주세요. 지금부터 그냥 물 축제니까 하는 순서대로 순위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수!
어디가 좋아? 나 그냥 여기에 있을래.
그 너무 되나?
어, 여기 있다.
어, 누구야?